다 돌아가고 싶어요. 여기서 어떻게 못한단 말이야. 어! 어쩔 수 없다, 이거. 여기서 해야 된다. 아! 아! 세이브 눌렀다. 아이씨. 아, 진짜 되는 거 하나도 없네, 진짜. 어, 하나 없어졌어. 개손해. 분명히 네 개였는데. 흐차! 흐차! 어? 그래, 바꿀 때 까먹고 있었어. 이거 그거 되는 거. 이거 발판 생기거든요, 여기. 따. 오케이, 됐어. 왜 점프했지?
넌 못 지나간다.
안 돼!
넌 못 지나간다.
안 돼! 오, 됐다. 이게 맞구나. 더럽게 어렵네, 진짜, 씨. 안 올라가짐, 요거. <laughs> 안 타짐, 요거. 어, 타졌다. 됐어. 물속이야. 가장 싫어, 물속이.
다 돌아가고 싶어요. 여기서 어떻게 못한단 말이야. 어! 어쩔 수 없다, 이거. 여기서 해야 된다. 아! 아! 세이브 눌렀다. 아이씨. 아, 진짜 되는 거 하나도 없네, 진짜. 됐다. 되는 거 하나 없어. 저 뭐야? 아우씨. 어우씨. 으아, 아씨, 맞을 뻔했다. 이제 새우 나오니? 진짜네. 아, 이게 왜 맞아? 어? 아, 타임 이거, 씨. 그냥 생으로 달렸잖아, 이거. 아. 아, 진짜. <laughs> 아, 세이브로도 몇 번 하는 거야, 이거 도대체. 아, 진짜. 진짜 답 없다. 아이! 왜 자꾸 T에서 멈추냐? 그리고 색깔이 또 비슷해, 두 개. 봐봐, 이 색깔 좀 비슷해. 물론 저게 초록색이 같이 있긴 한데. 잠깐 한번 실험 좀 해볼게요, 요거. 나 기억이 안 나가지고.
이걸로 뚫리긴 하네. 이걸로 뚫리고 저거를 때릴 수 있나? 그거를 모르겠는데. 안돼 안돼. 이거 때리는 거 안돼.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어려운데. 아이고, 안 맞을 수 있었는데 아쉽다. 먹어? 어. 요거를 아마 요걸로 때려야 될 거예요. 요거는 써지네? <laughs> 방금 그거는 써지네요. 어차피 록맨 투 똑같은 그거라. 음. 그 다음이 그 팔보스 그거거든요. 그 스테이지. 가보자. 첫 번째 보스 뭐지? 자, 메탈맨. 메탈맨이 이거 똑같은 그건지 보자. 안 되네. 메탈맨이 그러면 뭘까? 일단은 좀 생각을 해보자. 음, 요건가? 요거. 맞네, 요거네. 야! 아니, 이거! 아, 억울한데? 전 억울합니다. 얘는 요거일 거고. 아, 요거, 요거, 요거 아니야. 요, 요, 요거, 요거. 아씨, 짜증나. 아니, 저거 바람 밀려가지고 뒤로 갔어. 중간 그 잠깐 움찔할 때 억울합니다. 그, 이 날리면 원래 이렇게 날아가야 되잖아. 아, 잠깐만, 이거 밀리는, 이거. 아, 이거 미끄러진다, 이거. 아, 진짜 역겹다. 아, 이 미끌리니까 더, 더 어렵다, 게임이. 안 그래도 어려운데.
아이, 미끌리니까 너무 어려워, 게임이. 나 뭐야? 얘네. 어우, 진짜 더럽게 어렵다, 진짜. 씨. 얘가 잠깐만, 안 쓴 게 요거지. 야, 요거밖에 안 깎여? 이걸 쓸 필요가 없는데, 그러면? 아, 이게 있구나. 그래서 요게 그거구나. 아, 씨, 또 안 먹어졌어, 씨. 짜증나, 이제, 씨. 아, 이거 한번 죽을게요. 네. 야, 솔직히 저거 너무, 아, 아까 너무 억지다, 그거는, 씨. 이게 처음에 느꼈던 게 그냥 바람에 밀리는 건 줄 알았는데 그냥 땅이 미끄러지는 거였어. 와, 바람 분다. 잠깐만, 이거!
야, 큰일 났다, 이거. 와, 깼다. 어쨌든 깼어. <laughs> 와. 아, 저게 그 아까 처음에 쓰던 게 그게 다 달아가지고 저게 진짜 쉽거든, 저걸로 하면은. 근데 너무 낭비를 너무 많이 한 거야. 에. 여기는 애들 안 나오거든요, 몬스터들. 아, 나오긴 나온다. 나오긴 나오는데 막 나오거나 그러진 않아요. 여기 보스가 <laughs> 워낙 어렵긴 해. 아이씨, 큰일 났다 이거. 저 자식을 허! 오, 죽을 뻔했어. 아, 솔직히 몬스터 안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? 에너지 다 깎아먹네. <laughs> 됐다. 이 통이 지금 세 개지. 요거 무조건 먹어야 된다. 보스가 진짜 어렵거든요. 음, 가자. 와이리가 와이리로 변해요. 초사이어 와이리. 잠깐만, 좀만 감 좀 익혀야겠다. 와, 야, 씨. 야. 이 감을 익혀야 돼, 이거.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이거. 어, 이게 왜 맞지? 아, 이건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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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했어.
됐어, 그냥 이 통으로 써. 이 통으로 그냥 밀어붙여. 어차피 얘 못 이겨. <laughs> 에이, 빨리 죽어, 이씨. 어, 힘들었다. 가물이 킥이 무슨, 씨, 어차피 뭐, 그거 할 것도 아닌데. 노다이로 할 것도 아닌데. 아, 여러분들 드디어 깼습니다. 네. 무려, 어, 두 개 합쳐서 한 시간 삼십 분. 그래, 좀, 뒤쪽이 좀 오래 걸렸지. 뒤쪽 와이리 쪽. 예, 그게 좀 오래 걸렸지. 그 첫 번째랑 두 번째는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았는데, 세 번째랑 네 번째, 어우, 진짜 보스, 진짜 팔보스, 어우. 여튼, 네, 여기까지. 네, 록맨 투 노컨스탄스였, 컨턴시였습니다.